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월 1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영광의 소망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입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미가 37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이 찬미 함께 찬양하시고 아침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기쁜 찬송 나도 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인애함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도와주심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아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혹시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한국에서 즐겨 먹던 과일을 해외에서 드셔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동남아로 떠난 해외 봉사대 중에 현지에서 재배된 수박 그리고 배 등을 먹고 크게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수박은 한국 것에 비하여 너무도 맛이 밍밍했고 배는 딱딱하여 물기가 거의 없이 느껴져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배를 먹게 되었는데 저는 본래 배를 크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날만큼은 감사해하며 꽤 많은 양의 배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들이 내 가까이 있더라도 익숙해지면 그것이 좋은 것인지 망각하는 존재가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진 좋은 것들의 가치를 기억하기 위하여 덜 좋은 것들과 비교해보는 것도 때때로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섬기는 삼육서울병원에 입원한 환자 중에 저의 기도를 받기를 꺼려하는 종교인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불교 신자들입니다. 물론 기도를 잘 받아주시고 기뻐하시는 불자들도 많으시지만 타 종교에 비해 기도의 거절 사례가 가장 많은 경우가 불자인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불교 신자들께서 유독 기도를 많이 거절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부처님의 노여움을 두려워하기 때문인데요. 불교 신자가 타 종교의 기도를 받거나 예배를 드리면 부처님께서 자신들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철석같이 믿기에 그들은 떨리는 표정으로 저의 기도를 거절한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할 때마다 매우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음과 동시에 한편으로는 우리의 주님께 감사의 마음이 북받쳐 오릅니다. 비교를 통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빛나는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힘과 두려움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타종교에 비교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을 무엇으로 이끌어 가십니까? 오늘의 본문입니다. 6,000년의 죄악으로 얼룩진 우리가 원수에게 상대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시기에 하나님은 자기 형상대로 거듭날 수 있는 비밀을 보여주신다. 그 비밀은 바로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시다. 패배한 죄인에게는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을 힘입어 회복되고 재창조될 수 있다는 약속이 주어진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두운 세상에서 방황하도록 홀로 버려두지 않으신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가까이 계시는 것 그 이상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야말로 성경의 위대한 약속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의 소망이다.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대쟁투가 펼쳐지고 있는 이 긴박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공포나 완력으로 치면서 이끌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사단과 상대도 되지 않지만 영광의 소망을 잃지 않고 하늘까지 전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신들과는 비교가 불가능한 이 하나님의 사랑의 리더십을 바울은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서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의 사랑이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여겨진다면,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감사함이 적어지고 점차 뜨뜻미지근해진다면, 복을 위하여 두려움으로 신을 섬기고 있는 이방인들을 기억하고 우리의 신앙과 비교해 봅시다. 오히려 우리를 먼저 섬기시고 힘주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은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따뜻한 것입니까?
지난해까지 당연하게 여겨졌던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부터 시작되는 2022년부터는 당연한 것이 아닌 걸로 여겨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것 그 이상이라고 표현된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을 늘 기적으로 받아들여 영광의 소망으로 늘 행복한 임인년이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